제이육공이에요. 이제 앱으로 댁에서 편리하게 주문하시면 저희가 시장 배달 서비스입니다. 이제 앱으로 편리하게 주문하시면은 두 시간 안에 저희가 배송해드리고 있거든요. 기존에 그 쇼핑몰 이용하실 때처럼 그냥 담아가지고 이쪽에 보이시는 게 이제 망원시장의 상품들이에요.
아, 네. 네네.
오늘 칠월 칠일 망원시장 오픈을 해가지고 망원시장 주변의 주인분들한테 가입자 유치 행사 진행 중입니다. 어, 아직까지는 고객님들이 많이 보이질 않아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. 네.
마이크 어디 있어요? 망원시장 상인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망원시장에서는 오늘부터 놀러와요 시장 놀장입니다. 이 놀장 앱을 스마트폰에 깔고 그 앱에서 물건을 구매하신 고객님들께 무료로 오천 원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. 예.
그러면 그 오천 원짜리 그것은 뭐요? 오천 원짜리 무엇을
예. 앱을, 앱을 깔아보세요. 앱을.
애부를 뭐라고 깔아?
분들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.
예.
배달을 시켰을 때 삼천 원의 배송료를 칠월, 팔월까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어, 잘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색상이 요거밖에 없어요. 님들 수수료를 챙겨야 되니까.
여기가 회사여서 시장을 낮에밖에 못 보니까 들고 가는 거가 되게 불편했거든요. 힘들고. 근데 좋을 것 같아요. 배달 시켜주면.
무슨, 무슨 노 유신, 유승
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. 재래시장은 그냥 기존에는 연세 드신 분들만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니 앱으로 하면 젊은 분들도 많이 참여할 수 있잖아요.
안녕하세요. 저희가 댁까지 갖다 드리는 서비스예요.
있잖아요. 좀 한 달씩 주셔서 좀 이용하신 하세요. 전달 좀 부탁드릴게요. 한 삼, 사십 대 고객들 있잖아요. 좀 부탁 좀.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미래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망원시장에서 이 놀장 시스템을 준비를 했는데요. 오프라인도 중요하지만 온라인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상인들이 앞으로 품질 좋은 물건들을 어, 배송해서 고객들의 신뢰를 쌓아서 이 시스템이 완벽하게 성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시장에도 우리 시- 시장 사례가 모범이 되어서 시스템이 잘 뿌리내릴 수 있게 초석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우리 시장에 앞으로 큰 매출을 좀 증대시키는데 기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